세계 테마기행 인생은 아름다워 이 박칼린 유럽을 보는데 아주 재밌네요. 근데 이게 또 저작권에 해당되면은 또 틀릴 것 같아서, 예, 지금 이제 이거 가지고 나가서 개 갖고 이렇게 나가면은, 네, 좋습니다. 예, 저거 이제 걷어들이고 먼저 빤 거예요. 걷어들이고 두겠습니다. 예, 이거 이제 넣는데 요거 먼저 빨아서 널었고 얘들을 걷어들여야 되겠어요. 먼저 예, 여기서부터 쫙 이렇게 잘 널었습니다. 예, 이불 이제 올겨울 날 이불을 전부 다, 이건 소파에다 까는 것까지 아주 며칠 전부터 <laughs> 했던데 오늘 날씨 이렇게 보고 했습니다. 이거 뭐 한두 시간이면 마르겠네요. 예, 오늘 할 일을 어찌됐든 잘 했습니다. 이거 부엌에서 하는 거는 갖고 들어가야겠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또 아이고, 바람이 불어서 잘못하면 떨어질 것 같아. 아이고, 떨어져 버렸네. <laughs> 꽤 이게 누빈 거라 묵직한데 왜 떨어졌을까요? 예, 이거는 안전한 데다가 또 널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방향을 바꿔서 지켜보고 있다가 떨어지면은 얼른 다시 걸어야겠네요. 바람이 부니까 빨리 마를 것 같아요. 지켜보다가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예쁜 이거 분양하면 참 좋은데 부엌에다 그냥 걸은 게 낫겠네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좋습니다. 소파도 그냥 전부 다 걷어가지고 다시 뭐 하나 한번 틀어볼까요? 아빠 거는 여기 좀 더 약간 덜 말라서 여기다 놓고, 예, 산꼭대기 여기도 봅니다. 더 이상 안 됩니다. 네, 프로그램도 이렇게 잘못하면 걸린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서 끄겠습니다. 예, 저 밖에 저기 빨래가 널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바람이 불어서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, 예, 괜찮네요. 지금 보니까.